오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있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금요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짧게 불러 합니다. 한 주간 말씀 묵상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보고 더 느끼던 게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 뭔가 형상이 다 있었을 텐데 어떤 모습이 보였을까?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그림을 그리는 듯한 환상을 보여줍니다. 내가 아는 만큼 예수님을 그릴 수 있죠. 내가 말씀을 많이 아는 만큼 어떤 삶을 살았는지 따라할 수 있죠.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신앙의 물감으로 예수님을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내가 보았고 따랐던 예수님의 모습을 이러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뭐냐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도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그리려는 모습입니다. 나의 몸짓으로 아니면 예수님을 그릴 수 있는가요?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을 적절하게 표현했어요. 이것보다 더 이렇게 탁월한 표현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이 한마디 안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에 가지고 지고 가고 자기를 쫓으라고. 세상은요, 정죄의 삶을 살아요. 남을 막 정죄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에 사는 자들은요, 속죄의 삶을 삽니다. 요한이 깨달은 것이죠. 위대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복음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물과 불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한 세대는 가고 다른 세대가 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율법과 은혜의 차이는 이것을 뛰어넘는 것이 율법의 모든 것이 정죄의 삶입니다. 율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정죄하는 것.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율법적인 세상 가운데 새로운 이가 나타났다. 근데 율법의 관계는요, 다 네 탓이에요. 너 탓이요. 이게 율법적인 삶이에요. 근데 복음적인 삶은 내 탓이요. 주님 내 탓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가정에 잘못한 일이 있으면 다 내 탓이라고 말합니다. 교회 문제가 있으면 다 제 탓입니다. 제 탓이죠. 국가나 세계적으로 문제가 나타나면 다 내 탓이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나중에 그런 사람이 커집니다. 모든 죄를 껴안고 사셨던 한 분의 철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나타난 온갖 풍상은 자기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슬픔을 가지고 애통해하면서 했던 모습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한, 아니 하나님의 슬픔, 그 모든 것은 자기의 죄로 지고 가셨던 속죄의 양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죄, 모든 것을 당신의 것으로 지고 가셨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한 가정의 어려움을 알고 그것을 붙들고 가는 자는 진정한 효자예요. 그 나라의 어려움과 그 나라의 고통을 안고 가는 자는 진정한 효자예요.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 죄를 지고 가셨던 그 한과 아픔의 세계를 회복하기 위해 가셨던 길이에요. 왜 교회가 따뜻해집니까? 교회 안에 오면요, 정죄의 삶이 아니라 속죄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지신 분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주님께서 가시는 길이에요. 우리가 지고 가야 합니다. 어린 양이 보면 어떻습니까? 양이 얼마나 힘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가겠나요? 근데 어린 양을 보면 순종하고 철저한 자기를 비우고 어리석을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 요한이 이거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높은 영성을 가진 사람, 뛰어난 사람이죠. 백성을 깨우고 예수님의 첩경에 예배하는 자, 이 자리에 설 사람이 있죠. 그러나 예수님과 요한의 죽음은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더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요한은 왕의 부의를 지적했다.
그러니까 부위와 싸웠다가 죽었다는 건데, 그러나 이것은 정죄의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속죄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계를 열어야 하고 이 차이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좋나요? 아니면 예언자가 좋을까요? 예언자라는 것은요, 어떠냐면 죄를 막 찌릅니다. 그거 폭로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그 모든 백성들을 죄를 대신해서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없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번씩 제사장의 자리에 한번 서봐야 합니다. 누군가의 죄를 인해서 울부짖을 필요가 있어요. 세례 요한이 있는데 그는 주님이 알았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러나 그는 세상의 죄를 지고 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증거했던 사람이지만 주님과 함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말을 빌어다가 증거했어요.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가. 십자가를 지는 삶이 되지 못했다. 버림의 삶이 되지 못했다. 속죄의 삶이 되지 못했다. 요한이 그 십자가를 함께 나누어 지고 가야 할 제자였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의 기도가 있죠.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그 십자가를 함께 나눠 지고 가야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함께 고통하며 함께 슬퍼하며 가야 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정을 알고 그 세 제자가 함께 가야 하는데 알았음에도 왜 십자가를 가게 지지 못했습니까? 왜 다른 길을 갔나? 자기 백성이 지고 갔던 어린 양의 모습과 정말 다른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섭리의 악순환을 끊고 새로운 선의 역사를 열어 나아갈 자리에 사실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픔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역사는 아는 사람만은 자기 안에 갇히면 안 됩니다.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자기 죄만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자기가 무슨 한이 그렇게 많다고 하나님의 한을 붙들고 나보다 더 아픈 사람은 있구나, 이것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랜 창조 전부터 오랜 전부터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지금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거에 비하면 우리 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을 붙들고 하나님의 한 안에서 자기 한을 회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한을 풀어드리려고 뛰는 것이죠. 이것을 깨닫고 역사를 알고 난 뒤에 아, 하나님의 한을 푸는 것이었구나, 이런 역사구나 라고 알고 뛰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 크게 사용하십니까? 하나님 한이 있다. 하나님 아픔이 있다. 이건 내가 지고 가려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죠. 타락의 슬픔이 있다면 이것을 위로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 새로운 역사를 써나갑니까? 아브라함이 새로운 역사를 써나갔죠. 이것은 진정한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죄를 지으면서 자기 죄를 대해서 철저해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해야 한다. 그 죄를 자기 것으로 여기고 내가 진로하고 내가 그 가질로 하고 이렇게 가야 돼요. 다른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신앙이죠. 우리가 찾아야 할 진정한 주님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멍에를 내가 지고 가는 것. 모든 죄를 대신 지고 가시는 그 뒤를 우리가 묵묵히 따라가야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 길인지 모르지만 그 발 위에 눈길이 나 있다면 얼마나 쉬운가. 이 험한 십자가를 피하지 말고 이 십자가를 달게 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묵상하고요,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십자가 영광인가? 십자가 안에, 십자가는 어떤 기쁨이 있습니까? 이 십자가 안에 있는 기쁨을 달게 지고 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모습들, 이 수많은 죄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죄를 용서하시고 당신이 죄를 지고 갔음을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 죄를 사하셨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죄 사함을 누린 자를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금 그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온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우리의 모든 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신 주님 너무나 감사드리며 주께서 모든 것을 지고 갔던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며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도 주께서 기도하는 것 같이 우리도 기도하게 하시고 이 기도를 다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아버지께 맡겨 드리오며 모든 말씀 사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 회개와 감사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이렇게 했던 것들 다 기억하시면서.